그 영상 하나만 더 추천할게요. 이분은 이제 굉장히 그 짧은 영상으로 미술품, 미술품 투자에 대해서 요즘, 요즘 경향성이라던가 아주 기본적인 것을 굉장히 압축적으로 <laughs> 쉽게 전하는 신문 기자다 보니까 이분이 누구냐면, 음, 서울경제문화레저부 조상인 기자네요. 조상인. 어, 여성분인데 이름이 이제 상인입니다. 상인이. 어, 상인아, <laughs> 좀 그래서 <laughs> 좀 이렇게, 아, 독특하신 이름인데 여성분 치고는. 네, 아무튼 들어, 후반부만 한번 잠깐 들어보세요.
그리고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할 투자용 미술품에 대해서는요. 저는 최소 천만 원 이상의 작품을 구입하셔야 향후 큰 상승 요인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조금 더 이제 예산을 높게 한번 잡아본다면 삼천만 원 이상, 미술품 전문 투자자들은 요즘 오천만 원대 작품들을 가장 크게 수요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정도 되는 작품이어야 활동이 왕성한 유망 작가의 작품을 일단 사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 작가의 작품 중에서도 퀄리티가 높은 작품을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준비하셔야 나중에 십 년 후, 멀게는 이십 년 후에 퇴직금 대신 좀 탄탄한 투자처를 확보한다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자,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죠. 일시불로 삼천에서 오천을 투자해야 십 년 후에 퇴직금, 그러니까 연금 수준의, 어, 수익을 예상할 수 있다. 근데 무엇보다 모든 그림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 정도 돼야지 조금 내가 그림에 대해서 잘 몰라도 확보할 수 있다. 이런, 어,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다. 수익성하고 그런 얘기인데, 지금 제가 그림이 호당 백만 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 들어요. 그 한국형, 한국에서 인기가 좋은 삼십 호에서 오십 호, 현재 지금 제 그림 가격이거든요. 그게 삼천에서 오천인데 저는 이걸 백 개월로 할부를 <laughs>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만 있으면 바로 계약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를 백 개월 할부, 할부 계약, 계약 그 번호표 자체를 제가 이제 더 급격하게 그림값이 상승을 했을 때, 어, 마치 뭐 예전에 아파트 그 무슨 당첨권을 팔듯이 이 번호표 자체를 팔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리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, 어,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, 어, 제가 칠월 달부터는 호당 삼백으로 올려버리니까 이제는 정말로 중산층이라도 들어오기가 힘들죠. 제 백 호가 이제 삼억이 돼버리기 때문에. 그리고 저는 그림 계약할 때, 예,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막 아는 사람들 막 좀씩 깎아주고 반값 할인해주고, 어, 오랜 구독자들 좀 봐주고 이랬는데 앞으로는 예외를 다 없애버릴 거고요. 지금 정확하게 그 계약, 어, 계약 순서, 금액 이거를 여직원 두 명이 통계를 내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정확하게 번호표가 나가게 될 거고, 이제는, 어, 가족, 친지, 친구 그 누가 돼도 예외를 안 주겠다는 서-, 선언을 제가 여기서 합니다. 예. 완벽하게 원리 원칙대로 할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직원들이라고 일을 해보니까 중간에 막 그림 확대하고 그랬잖아요. 이거를 계좌 관리가 너무 복잡해지는 거예요. 이게 원리 원칙대로 안 해버리니까. 그리고 막 반값 할인해준 계좌가 따로 있고 막 이러니까는 이제 제발 이렇게 하지 말자. 그러니까 그 저도 시간을 많이 뺏겨요. 왜냐면은 어, 작가님이 이렇게 해준, 해준다고 그랬는데요. 이러니까 여직원이 또 저한테 확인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림 그리는데. 그러니까 이제 도저히 이러지 말자. 이게 서로 너무 소모적이다. 원리 원칙대로 가자. 그래서 이제 이 순간 이런 경험을 좀 하다 보니까 또 뭐 그림값 깎아주고 누구 봐주고 이런 거 주식값을 제가 열 배 올린다고 했으면 바로 그냥 무조건 열 배 이상 아니면 거래를 안 해버리고 이런, 어, 제가 한번 딱 얘기하면 그게 이제 바로, 어, 그냥 유튜브에서 한번 공지하면 법이 되는 건데, 단 제가, 어, 법률적인 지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얘기, 얘기한 게 법률에 위반되는 수가 있어요. 간혹 가다가 이 변호사랑 이렇게 조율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여러분 제가 구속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제가 지금 감옥에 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다 같이 큰일 나는 거니까. 그래서 어 제가 법률적인 하자가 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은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 원칙, 제가 내세운 원칙인데 이게 그동안 약속을 드립니다 했는데 아 이거 잘못하다가 제가 어 벌금 내게 생겼고 구속당하게 생겼고 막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우리 창조화력발전소 제 회사에 불명예가 생길 수 있고, 바로 그럴 때는 그 제가 유튜브에서 공표했던 것을 변경할 수 있다. 하지만 그것이 불법적인 요소가 없었을 때는 제가 앞으로는 어 그 원리 원칙 그대로 어 이거는 뭐 아무리 절친이라도 저는 이제 더 이상은 예외가 아, 없다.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야지 어 제가 시간을 그 방해를 안 받더라고요. 계속 예외에 대해서 이 사람도 예외냐 저 사람도 예외냐 이렇게 여직원한테 전화가 와서 좀 힘들어요. 그 부분 좀 힘듭니다. 네, 이상입니다.